자본주의는 남편이 집에 월급을 못 가져가는 달이 연속될 수 있나 없나? 있지.
어, 있습니다. 예.
그럼 집에 가면 사람 대우를 안 해줘. 대화도 안 해. 쳐다보지도 않아. 그런데 경제는 개판돼 있어, 집에. 그러면 이걸 눈으로 목격하는 자의 고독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짠.
안녕하세요, 허경영 신인님. 네.
어, 그래.
오늘은 현대인이 겪는 외로움에 대, 외로움을 대처하는 법에 대해서 질문을 드립니다. 음. 예부터 외로움이란 인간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감정처럼 여겨졌는데요. 어차피 인생은 혼자야 라는 자조적인 말처럼 어느 정도의 외로움은 안고 가는 게 당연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세계적으로 외로움을 질병으로 규정하고 대응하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예전엔 외로움이 특정한 사회적 취약계층에게만 국한되는 개인적 문제로 여겨졌다면 지금은 국민 대다수가 느낄 정도로 큰 사회적 문제로 커졌다는 이유입니다. 통계청 조사 결과 우리나라 국민 셋 중 하나는 어려울 때 도움받을 사람이 없는 것으로도 나타났습니다. 해마다 고독사가 늘어난다는 점까지 고려하면 외로움은 분명 큰 문제로 보이는데요. 이런 외로움에 적극 대처한다며 박수받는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영국인데요. 국가 차원에서 어떤 부서를 창설한 것인데 바로 외로움 부입니다. 개인의 고독과 고립 문제를 정부 차원에서 해결하겠다는 취지인데 제 생각엔 어, 취지는 그럴듯해 보여도 신인님의 명쾌한 고견들을 들은 저희로서는 의, 의구심이 드는 점이 많습니다. 첫째, 외로움부의 궁극적인 지향점은 외로움에 대한 편견 줄이기라고 합니다. 부처를 만들어 놓고 하는 노력이 고작 이 정도의 노력이라는 것이 의문이 들고요. 어, 신인님처럼 구체적으로 미혼 남녀를 월마다 만나게 하겠다, 이런 대안도 아닌 게 아쉽습니다.
음.
둘째, 애초에 이름이 외로움부인 것이 부정적입니다. 신인님처럼 결혼부, 취업부 이렇게 미행, 미래지향적으로 짓는 것도 아니고 그저 미봉책 같은 대처로 이름을 지어놓은 것이 너무 아쉽습니다. 심지어는 이런 움직임에도 영국이 선봉자다라고 박수치는 것도 너무 아쉽고요. 질문입니다. 신인님께서 보시는 현대인의 외로움의 원인은 무엇인지, 그리고 개인이 할 수 있는 대처법, 사회 구조적으로 할 수 있는 대처법에 대해서 고견을 여쭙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 고독부야, 고독부. <laughs> 우리는 고독부인데, 예, 고독부를 만들었다는 건 살기가 그만큼 좋은 나라야.
예. 아.
그 선진국다운 생각이지.
어.
그 사람들은 외롭다, 이 행복하다, 이걸 굉장히 중요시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항상 인사를 먼저 안 해.
응?
네.
근데 서양 사람들은 무조건 thank you, <laughs> good morning. 그리고 막 그냥 인사를 먼저 해.
네.
어, 엘리베이터 안에서 어, good morning 뭐 이러잖아, 외국 사람이.
예.
우리는 쳐다보고 있는데 먼저 인사를 해.
맞습니다.
아, good morning. 아니 이러고 뭐 조금 해주면 thank you.
네.
먼저 나가시라고 그러면 thank you. 항상 인사를 하잖아.
예.
그거는 그 사람들이 그만큼 고독한 거를 피하기 위해서 대화를 한다는 소리야.
어, 네네.
무슨 말인지 알지?
예.
그러니까 집에서 아무도 없는 데서 오래 혼자 있으면 그 사람들은 견디기 어려워. 어?
네네.
그 사람들은 계속 대화를 해야만 이게 thank you 뭐 그러잖아.
예.
아유, I'm sorry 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당사자가 있어야 되는데 대화 상대가 없는 거야.
네.
그러니까 우리는 대화가, 우리 동양은 생존의 대화를 주로 해.
생존.
어.
네.
근데 그 사람들은 관계 대화를 노리는 거야.
어, 예.
관계.
음.
어떤 인간관계나 자연과의 관계 이런 걸 중요시해.
네.
우리는 뭐냐? 생존이야.
예.
<laughs> 어, 직장 가서 먹고 살려니까 할 수 없이 대화하는 거지.
필요에 의해서만.
어, 뭐 어디 우리가 여행 가서 뭐 아주 뭐, 뭐, 어, 저 산은 왜 저렇게 생겼죠 하면서 우리는 이런 여유가 없어.
예.
그래, 안 그래?
네네.
서양 사람들은 아무리 하찮은 사람도 여행 가서 막 대화를 좋아하는 거야.
음.
대화.
네.
그 관계의 대화야. 사람 만나러 다니는 거야. 자연 보러 다니고. 그럼 자연과 대화를 해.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끝없는 대화를 시도하는 게 외국 사람들이야.
오.
그지?
네.
근데 우리는 대화를 단절하는 게 좋은 줄 알아. 그러잖아.
네네.
그럼 우리는 생존의 대화야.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돈 생기는 거.
예. 어.
뭐 만나면 니는 증권회가 얼마 벌었냐, 뭐 니는 토큰에서 뭐 코, 니는 무슨 이게 주부든 어른이든 전부 생존 대화를 하고 있는 거야.
예.
이게 이 문제지, 그지?
네, 맞습니다.
이런 생존 대화를 하다가 생존 대화가 딱 멈추면 늙어서 정년퇴직해서 노인네가 돼버리면 요양원에 딱 들어갔다.
네. 예.
대화하는 사람이 있나?
아, 없을 것 같습니다.
없어지는 거야.
예.
이게 완전히 그냥 고립되는 거야. 생존 대화가 없어지잖아.
예.
그러면 관계 대화는 할 줄 몰라요. 야, 니는 뭐 토큰, 코인 몇 개 했냐, 뭐 어쩌고 뭐, <laughs> 뭐 했냐.
아.
이게 전부 생존에 관계된 대화만 우리는 습관적으로 하고 있어.
아, 네네.
이게 미개인들이에요. 이게. 선진국은 그게 아니야. 정말 존재의 대화. 아, 그래, 그래.
네.
그지?
맞습니다.
관계 대화. 음, 자연과 나의 관계는 뭐냐? 저 우주와 나의 관계는 뭐냐? 나와 내 아내와의 관계는 뭐냐? 나는 내 아내와 예금, 사랑 예금 통장에 얼마를 예금해놨냐?
음.
현금 통장도 필요하지만 그 사람들의 신뢰관계 통장도 있는 거야.
네.
아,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그럼 그 대화를 통해서 신뢰관계 통장이 늘어나는 거야, 잔고가.
음. 네.
근데 신뢰관계 통장이 잔고가 바닥이야, 전부 부부들이. 아, 그래, 안 그래?
예.
아, 그지?
네.
그러면 현금 통장은 잔고가 많냐?
그것도 별로 없어.
네.
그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생존하느냐, 이게 급급한 거예요. 그냥 대화가 전부 생존의 대화니까 싸움을 하게 되는 거야.
네.
하다가, 응? 어, 그럼 이사 갈 건데 돈 어디 갈 거예요? 뭐 애 등록금 내일 모레인데 뭐 어디, 어디서 가져올 거예요? 막 이러면서 생존 대화가 부부 싸움이 돼.
어.
그렇지 않아?
네네.
근데 우리는 고독하지 않다고 하지만 너무 생존의 대화에 습관이 돼가지고 이거는, 이거는 말이야.
오.
사람은 많은데 고독한 거야.
그니까요. 예.
어, 통장 잔고가 없다든지, 그 다음에 신뢰 잔고가 바닥에 났다든지, 마누라와 사랑의 애정의 잔고가 없다든지, 통장에. 애정의 잔고도 선물도 생일날에 선물도 해주고 애정의 잔고도 높아야 돼요.
네.
통장 잔고가. 그래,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또 돈 잔고도 좀 있어야 돼.
맞습니다.
근데 이게 어느 통장이든 마이너스가 되거나 바닥이 되면은 불안해지는
예.
거야.
맞습니다.
어? <laughs>
너무 현, 현실적인 게 안 되면은 마음이 고도, 고달퍼지니까.
어, 그러니까, 어, 우리가, 에, 불안이 한 불안. 말하면, 괜찮아, 괜찮아.
예.
야, 가난한 것이 불안의 원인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오, 오, 네네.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이제 가난, 불안 원인이 아니야, 이게. 가난한 거.
네.
가난한 것은 결국 불안한 것이 원인이 될 수가 없는데 되고 있잖아.
어,
그러니까 불안 비니 환 불안.
네.
이게 뭐냐? 가난한 것이 불안의 원인이 되는 거야.
예.
통장 잔고가 없어지면은 고독해지는 거야.
어, 네.
갑자기 고독해져 버려. 아, 통장 잔고가 마이너스지. 내일 집에 생활비를 마누라한테 줘야 되는데 줄 돈이 없지. 그럼 갑자기 불안해지고 고독해져.
네.
<laughs> 우리는.
예.
우리는, 우리는 뭐에 대화를 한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생존의 대화를 한다고 그랬잖아.
예.
그럼 우리는 생존 싸움을 하면서 마치 고독 안 한 것처럼 하는데, 우리는 풍요 속에서 고독을 느끼고 있어요.
네. 네.
돈이 없으니까 저것들은 뭐 백화점도 있고 막 천지 뭐 차도 다녔는데 나는 돈이 없네.
네.
잔고가 없잖아. 그런데 집에 마누라가 있는데도 풍요 속에 누워 마누라 있잖아. 가보면 각방 쓰고 대화가 없네.
예. 예.
풍요 속에 고독이야.
맞습니다.
어, 혼자 독방에 있는 사람이 오히려 더 행복할 수가 있어. <laughs> 고독한 게.
아.
그렇잖아.
그쵸.
어, 부부는 있는데 풍요 속 고독이야.
네.
그래 안 그래? 도시인이 막 저 명동에 사람이 다녔는데 지 혼자 통은행 잔고가 없네.
아.
그러면 그게 즐거울까?
아, 아닙니다.
어디 가서 돈을 구할까? 이 생각뿐이야 그냥.
네.
그, 그 사람들 속에서도.
예.
무지무지 고독해. 자기가 자기를 만나서 돈을 줄 사람은 안 보여. 그럼 어딘가 가서 일자리를 구해야 돼. 이 고독하지 않겠나?
네. 아, 맞습니다. 더 비참할 것 같습니다.
어, 그게 더 비참한 고독이야.
예.
그러나 그 영국 사람들의 그 고독은 팔자종 고독이야.
아, 그러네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예.
먹고 살만한데 생활은 국가에서 보장해줘.
네.
Social, socialism nation 국가니까, 그 socialism 사회주의 국가니까 생존에 대한 것은 해결이 돼요.
음. 사회주의. 예. 아.
누구나.
예.
그럼 이 사람들은 생존에 대한 고독이 아니야. 근데 우리는 생존에 대한 고독이 무시무시해.
네.
그래서 자살을 많이 하는 거야.
아.
세계에서 자살을 제일 많이 하는 고독한 국가가 코리아예요.
맞습니다.
그럼 왜 죽냐? 생존에 대한 고독이야. 아, 마누라도 있고 자식도 있어 집에 가면.
아.
그런데 빈손으로 들어가면 전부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이거 머리가 뒤집어지는 거예요.
네.
자살하는 거예요.
아.
알겠지?
예.
어. 그러니까 이건 가족도 있고 마누라도 있고 다 누가 보면 고독하지 않은데 이건 최고의 고독을 느끼게 돼 있는 자본주의의 이, 이 자본주의가, 이 capitalism이라는 자본주의가 socialism이라는 이런 사회주의로 본받아야 될 거는, socialism, 이 capitalism은, 자본주의는 남편이 집에 월급을 못 가져가는 달이 연속될 수 있나 없나?
네.
있지.
어, 있습니다. 예.
그럼 집에 가면 사람 대우를 안 해줘.
네.
대화도 안 해. 쳐다보지도 않아.
음.
그런데 경제는 개판돼 있어, 집에. 그러면 이걸 눈으로 목격하는 자의 고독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네.
대화를 안 해줘, 전부.
아.
아빠 쳐도 아이 병신 이러고 있어, 전부 다. 그럴 수 있지.
아.
그럼 그 고독을 서양 사람들은 socialism에서는 안 느껴.
네, 그러겠습니다.
그건 해결이 돼.
예.
해결이 되는데 이상스럽게 고독한 거야. 뭐 사람 구경이 안 돼요.
음.
다 자기 뭐 호주로 여행 가버리고 옆집은 뭐 저 한국으로 여행 가버리고 뭐 다들 자기 취미 따라 가버려.
네.
그러니까 자기는 다리가 아프다거나 이러면 혼자 있으면 마누라 없는 거야.
예.
근데 생활은 걱정이 없는데 고독한 거야.
그러네요. 예.
이게 진짜 이게 관계적 고독이야. 생존적 고독은 자살로 들어가지만 이런 관계적 고독은 이거는 자살보다 더 무서운 거야.
와.
서양 사람들한테는.
어. 어, 네네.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은 옛날에는 교회도 가고 막 그랬는데 유럽의 교회가 싸구리 그냥 가, 가는 사람이 없어져 버렸어.
네.
공동체가 없어진 거야.
예.
전부 개인주의가 되어버렸어.
음.
그러니까 이거 고독하지. 우리나라는 막 시가 만나면 교회로 불러가서 막 찬송가 부르고 막 이렇게 하니까 고독이 적어진 거야.
네.
고독을 메꿔줬어.
네.
그래 안 그래? 응? 아 그런데 우리는 서양 사람들은 교회가 없어져 버리면서 애 낳을 때만 교회 가서 세례받을 때만 가고 죽을 때만 가.
<laughs>
절대 교회 안 가는 거야. 왜, 왜 그렇게 했어? 그런 게 돼 있지.
네네.
문화가 그래 돼버렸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고독은 이건 못 말리는 고독이야. 그래서 그걸 관계의 고독이라.
아. 예.
관계.
네.
어떤 관계가 떨어 무너질 때 오는 고독이야.
네.
알겠지?
네.
어, 근데 그 사람들은 잘 사는 나라는 관계의 고독이 존재해. 우리는 생존의 고독이 존재하고.
네.
어, 그렇죠?
아.
다르잖아.
예.
음, 돈이 떨어져 본 사람은 알아. 한 푼도 없을 때.
음.
거기 가족은 또 있네. <laughs> 혼자만 있으면 보헤미안으로 가도 되는데 그 쉬운 게 아니야.
네네. 아, 그죠.
알겠지?
네.
그러니까 가난한 것이 바로 불안의 원인이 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예.
어. 알겠지?
네. 생존적 고독이랑 관계적 고독 둘 다 각자 입장에서 너무 고통스러워 보이긴 하는데.
어. 그런데 오히려 관계적 고독이 더 무섭다니까.
어.
관계적 고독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 소셜리즘이나 코뮤니즘이나 공산주의나 이런 데서 오는 고, 그, 그 사람들 고독은 이 자본주의에서 우리가 생존적 고독이 오는 거, 이 캐피탈리즘은 돈에 따라서 고독이 심해진단 말이야.
아, 네네. 네. 예.
그러면 그것도 고독이란 말이야. 근데 남들은 다 잘 사, 잘 사는데 자기만 가난한 것 같아. 아, 근데 자기가 생활비 쌀이 떨어졌어. 이럴 때 오는 고독은 대단한 거야.
어.
<laughs> 일 년째 놀았어. 잘 나가는 기업체에 있다가.
네.
근데 돈이 바닥이 났어. 아들 장계 보내고 딸 보내고 아무것도 없어. 근데 병은 들었어. 그렇잖아.
그죠.
어, 이거 뭐 보험회사 가서 보험 타고 뭐 이거, 이거 해가지고 치료해보니까 이건 생활이 안 되네. 그러면 이게 생존적 고독이 오는 거야.
어, 네네.
그렇잖아.
예.
어, 뭐 낭만적 고독이 오는 게 아니야, 이거는. <laughs> 정말.
낭만적 고독.
서양 사람들은 소셜리즘이나 이 코뮤니즘 이 사람들은 낭만적 고독이 와.
예.
어, 그게 뭐예요? 어?
어.
관계적 고독.
네.
어떤 거와 밀접한 관계가 안 될 때 마누라하고 막 열렬히 연애를 하다가 둘이가 연애 탁 이별할 때 그 관계적 고독이 와.
아. 아.
관계가 단절되니까 그 오는 고독이 심하다고 못 견, 못 견디는 사람도 있어요.
네. 예.
그렇지 않아?
아.
그러니까 차원이 높은 거는 관계적 고독이야.
오.
그 다음에 그 위에 올라가면 영적 고독이 있는 거예요.
헉, 오.
그 모든 인간은 본능적으로 영적 고독이 있는 거야. 왜냐하면은 왜 영적 고독이 있냐?
아.
봐. 이게 나야. 손숫자지.
네.
손숫자에 창을 들고 있어.
예.
이게 이제 나자야.
네.
나, 나, 나라는 인간이 내 손에 창을 들고 있을 때 나가 되는 거야.
예.
이게 한문으로 나자가 손숫자에 창과자가 써 있는 거야.
어. 네.
그러면 내가 손에 창을 들고 있다는 건 생존을 지키는 게 나다는 소리야.
어. 네.
무슨 말인지 알지?
예. 방어하기 위해서.
어, 방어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라는 거는 결국은 방어하는 자세야, 이게.
예.
수동적인 자세야.
네.
방어. 그러면 이 나자가 손에 창을 들고 있는 이, 이것이 진정한 나냐, 이 말이야.
음.
창을 놔야 되는 거예요.
오.
맞아, 맞아.
네네.
어? 나만을 위해서 좀 따뜻하게 할 생각 안 하고 손에 창을 드는 게 이게 나자야. 아, 그래, 안 그래?
음.
이것이 바람직한 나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석가는 이게 다 무자를 붙여버려. 무아.
네.
이런 나는 없애버리라. 뭘 내가 살아남겠다고 손에다 창을 들고 이래 있는 이 모습이 이게 나냐 이 말이야. 한문에 나자 그렇게 생겼잖아.
음, 네. 네네.
이 또 자체가 아주 더럽다 이거.
음.
봉사하는 게 붙었다거나 뭐 희생이 붙었나 몰라도 손에다 창을 들고 있는 게 나냐?
네. 아, 그렇네요.
어, 그러잖아.
네.
한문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
음.
요게 창과자야.
네.
돈전자 옆에 붙어 있지 않더나.
예.
돈, 돈 쓸 때 쇠, 쇠를 위해서 우리가 창을 두 개를 들고 있어야 돼.
<laughs>
어, 이 돈, 쇠, 금을 얻기 위해서 두 개의 창을 들어야 되는 거야.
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어, 이게 돈전자. 돈이라. 그러니까 나라는 것은 창 하나를 들고 있는 거야. 그게 나라는 이 자체가 죄야.
예.
나를 인식하는 이 자체가 죄의 그 뿌리란 말이야.
네.
무슨 말인지 알지?
네.
공동체를 생각해야 되는 게 소셜리즘.
어.
아니면 코뮤니즘 전체, 전체를 생각해야 되는데 capitalism은 자본주의에서는 자기 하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어. 네.
공동체가 없는 사회야 지금.
그쵸.
좀 무너져 있지.
예.
그러면 이 자본주의가 물론 이 사회가 궁극적으로 가면은 소셜리즘으로 바뀌어. 사회주의로 바뀌어.
네.
사회주의는 국가가 국민의 경제활동에 오십 퍼센트 참여하는 거예요.
네.
관여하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제약을 거는 거야.
어.
공산주의는 백 퍼센트 거는 거야.
네.
자본주의는 십 퍼센트를 걸어.
네.
구십 퍼센트는 저 마음대로 하게 놔두고, 소셜리즘, 서, 서구, 서양은 오십 퍼센트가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걷어가지고 가난한 사람, 능력 없는 사람을 책임을 져버려.
어. 예. 음. 어, 네네.
그러니까 약간 공산주의가 가기 직전이지.
아, 그러네요.
그게 소셜리즘이야. 그게 나중에 이 지구는 전부 소셜리즘으로 바뀌어.
오.
공산주의도 소셜리즘, capitalism도 소셜리즘.
네.
알겠지?
예.
나중에 그게 진정한 관계에 개인이 인 아프리카 같이 의식주 해결을 못하고 있는데도 국가가 해결을 못해.
그렇죠.
그렇잖아.
예.
어, 그런 데는 소셜리즘이 필요한 거예요.
음, 그러네요.
맞아, 맞아.
네네.
어?
맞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우리 애가 막 죽어가고 말이야. 뭐 의료 혜택도 못 보고 말이야. 뭐 그냥 뭐 이상한 거 먹고 앉아가지고 그 하루에 한 끼도 못 먹어서 애가 그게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런 것을 소셜리즘으로 바꿔줘야 그게 사회주의란 말이야.
음. 어.
알았지? 그러니까 인류의 궁극 목표는 사회주의로 가고 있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유럽이 전부 사회주의가 됐어, 이제.
오.
그래, 그래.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공산주의와 민주주의가, 자본주의가 이제 사회주의로 점점 가게 돼 있어.
어.
지금 봐, 애 낳으면 얼마 준다. 이게 사회주의화 되는 거야.
그러네요.
개인들의 중요한 부분을 국가가 의료보험 해주는 것도 사회주의야.
음, 네네.
어, 그래, 안 그래.
네.
지 돈 지가 가지고 치료받지. 부자들한테 나, 나는 의료보험료로 사백만 원 이상 내잖아.
네네.
그래가지고 나는 병원 한번 안 가는데 다른 사람들이 다 닦아서 쓰잖아.
음.
이게 소셜리즘이야.
오, 네네.
그러니까 국가가 모든 자유의 그 경제활동에 오십 퍼센트를 명령하는 것.
네.
이게 소셜리즘이야.
이것도 일종의 손에서 창을 놓게 하는 그런 대책이네요.
그렇지. 어, 손에서 창을 뺏어버리는 거야.
아, 예.
오십 퍼센트를.
예.
공산주의는 백 퍼센트 뺏어버려.
음.
자본주의는
아예 쥐어주는.
구십 퍼센트를 줘버려.
예.
창을 구십 퍼센트 주고 피해자가 막 나와.
네. 아, 그쵸.
어, 그걸 국가가 방관하는 거야.
그러네요. 아, 예.
국가가. 최저생계비 사면서 마치 소셜리즘 하는 것처럼 그거 방관, 파떡 하나 줘라고 놔둬버리는 거야.
네. 아,
그래, 그래.
네.
그러니까 이 고독이라는 것은 이 주의에 따라서 달라. 어, 이게 정말 소셜리즘이냐, 코뮤니즘이냐, 어, 이게 캐피탈리즘이냐. 그래, 그래.
네.
여기에서 소외되는 사람들의 고독이 달라요.
네.
어?
네.
그러니까 톨스토이가 죄와 벌을 써놓고서 나중에 죄와 벌을 책을 다 해소해가지고 불태워버려요.
오. 예.
왜? 죄와 벌을 쓸 때는 얘가 러시아의 개념으로 쓴 거야.
공산주의적.
공산주의 개념으로.
어, 네네.
근데 이 톨스토이가 나중에는 사회주의적으로 바뀌어.
아,
개념이.
뺏기니까 죄와 벌을 전부 해소해가지고 불질러버린 거야. <laughs> 그리고 나는 이 책을 쓰지 않았다 이래버려. 그냥 절, 절폐를 선언해버려.
어, 네네.
근데 그게 우리한테는 대단한 책인데 인간들에게는 그 책을 자기 그 앞에 쓴 모든 책을 없애버려.
네네. 아,
자기 사상 체계를 바꿔버려.
네.
근데 깨달아진 거지.
예.
어, 젊은 날에 쓴 거를 딱 보니까 이건 있을 수 없는 거다.
아,
이와 같이 사회가 변해간단 말이야. 소셜리즘으로.
네.
그 자기는 코뮤니즘에서 공산주의에서 썼는데 이게 전체주의잖아.
네.
이 전체주의는 좀 모순이 있다. 그 죄와 벌을 논할 때 전체주의를 집어넣은 거야.
네.
어, 이거 안 되는 거지. 아, 이걸 자기는 창피해서 못 보겠다.
어,
알겠지?
예.
어, 이렇게 사회가 소셜리즘으로 바뀌어가고 있어. 그지? 우리 의료보험 결혼하면 뭐, 아, 저, 저, 애 낳으면 얼마 주자. 이게 전부 사회주의 쪽으로 가는 거야.
맞습니다. 네네.
왜? 개인들이 너무 능력이 한계가 있고 노인들은 생활 수단이 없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그 노인이 많아질수록 사회주의를 안 가면 존재할 수가 없어.
네, 맞습니다. 네.
노인들한테 경쟁에서 너가 먹고 살아 이래봐.
음,
<laughs> 그래, 안 그래?
네, 맞습니다.
어. 지금 우리 청년들이 소셜리즘 사회 같으면 이 청년들이 한 사람도 실업자가 없어요.
음, 네.
세금을 많이 걷어가지고 국가가 오십 퍼센트 통제를 해버리니까. 그러다 가지고 청년들 실업을 싹 없애버려.
네.
그리고 실업이 딱 되면 실업수당이 탁탁탁 나와. 그 실업수당 누가 내? 기업들이 내는 거야.
네.
그 이걸 제도를 소셜리즘을 해놓으니까 국가가 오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끌어가는 거야.
오. 그럼 그런 사회라면은 혹시 외- 외로움 같은 것도 큰 문제가 아니었어요?
아, 근데 거기서 오는 게 관계적 외로움이 오는 거야.
아, 그래도.
거기는, 어, 거기는 생존적 외로움이 없단 말이야.
아, 그러네요. 맞네요.
생존적 외로움은 적어요.
예, 예.
국가가 책임져 주니까 소셜리즘이 책임져 주잖아.
아, 맞습니다.
근데 이 생존적 외로움이 제일 심한 데가 캐피탈리즘, 자본주의 국가예요.
대한, 대한민국. 네.
아, 이런 데가 제일 지금 젊은 애들이 직장도 제대로 없어, 뭐 장가도 갈 수 없어. 이거를 그냥 젊은 애들 덮어 씌워놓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이게 국가가 나서야 되는 거다. 그래서 내가 옛날에 내놓은 공약이 소셜리즘이야.
아, 아, 예, 예.
약간 사회주의적 공약이잖아. 중산주의라고 그랬잖아. 그 중산주의가 소셜리즘에서 좀 발전된 거야.
중산주의 발전되는.
어. 그러니까 나는 사상 체계가 분명하단 말이야. 이런, 이런 사람들이 그때 삼십 년 전에 애 낳는데 결혼하면 일억, 애 낳으면 몇천만 원 줘야 된다 그랬잖아.
예.
그때 화폐 단위가 얼마나 컸다고.
아, 맞습니다.
그때 일억이 지금 삼억 정도 돼. 그지?
네.
그때 삼천만 원이 지금 일억 정도 돼. 그걸 파격적으로 내세운 거, 그게 잘 된 거야.
네.
그게 소셜리즘이란 말이야. 이런 정치인들 보면 내가, 나, 내가 뭐 유, 유치원생들 보는 것 같아.
<laughs> 네.
나는 어릴 때부터 그런 거를 참 체계를 가지고 그래 삼상공약이 나온 거야.
네.
내가 영적인 것만 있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네.
모든 사회 현상을, 모든 사상을 다 어디서 섭렵했잖아.
네.
그리고 내다보고 있는 거야.
맞습니다.
어, 그래 자네가 고독에 대해서 물으니까 내가 이런 걸 이야기해 주는 거야.
네.
고독도 가지가지다 이 말이야.
맞습니다.
알았지?
예.
영적 고독도 있는가 하면은, 그러면 이제 이, 이, 이 생존적 고독을 벗어나고, 그 다음에 관계적 고독, 뭐 애인이 없다거나 마누라가 없다거나 친구가 없다거나 이런 친구가 자꾸 자꾸 죽어나가네.
네.
그럼 나중에 자기 혼자 남잖아.
네.
관계적 고독이 몰려와.
예.
대화가 되는 사람이 없네. 전부 노인은 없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어, 그럴 것 같습니다.
점점.
예.
하나하나 떠나가잖아. 그러면 이런 관계적 고독이, 생존적 고독이 처음에 오다가 관계적 고독이 들어오는 거야. 그렇지 않겠어?
네네.
그럼 관계적 고독이 오면 궁극적으로 영원한 건 뭐냐? 이러니까 영적 고독이 오는 거야.
와.
그래서 인간은 본능적으로 무속을 믿게 된 거야.
와.
본능적으로. 그 고독 때문에 무속이 생긴 거라니까.
오.
맞아, 맞아.
네.
어, 죽어서 어디로 가느냐?
예.
이제 여기에 직면하게 되면은 그게 영적 고독이야.
음.
그래서 그걸 종교가 해결해줘.
네.
그래서 종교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
아.
궁극적으로 인간이 생존적 고독이 일 단계면은 이 단계는 관계적 고독.
네.
그럼 이 관계가 좋아서 사회생활 막 하다가 딱 늙어보니까 이게 아니잖아, 이게. 이거 다 지나간 거야.
네.
정년퇴직이 돼버리고.
네.
아, 이 보니까 이제는 죽음에는 영원한 이데아를 향해서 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뭐가 나와? 영적인 고독이 오는 거야.
와. 스티브 잡스랑 아인슈타인도 말년에 종교에 심취했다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불교에 빠져가지고 아인슈타인도 영적 고독에 들어간 거지.
네. <laughs> 아.
오늘 이 영적 고독은 최상 단계에 있는 사람들이 겪는 거야.
어.
그 대부분 인간들도 죽기 직전에 영적 고독에 빠져.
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우리 이어령 박사도 아이고, 종교를 부정하다가 나중에는 딸 때문에 종교 쪽으로 나갔잖아.
예, 예. 어.
그래, 그래.
어, 네.
그 영적 고독이 지성으로는 안 되더래요. 그 지성에서 영성으로 책을 냈잖아.
예, 예.
어, 지성에서 자기 고독이 해결된 줄 알았는데 안 되고, 자기 딸 병마도 해결이 안 되고, 해결되는 게 없는 거야, 이 지성 가지고.
어.
그러니까 예수의 노크를 한 거야.
네.
기독교의 노크를 해가지고 영성 쪽으로 들어간 거야.
네. 예, 예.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거기는 또 바다가 끝이 없네. 어, 뭐 영적 세계 천국 간다 뭐 이래서 하니까 거기 들어간 거야.
아,
근데 그건 내가 볼 때는 그건 개미지.
그러네요. 와.
그렇잖아. 이렇게 고독이라는 것도 분석해보면 단계가 다양하게 올라가는 거야. 그걸 알아야 돼.
네.
그 신인을, 신이 아니라는 사람들은 그 미친 사람들이야.
네.
신인은 뭘 분석하는 게 여론은 완전히 달라요.
맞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지?
네.
그 어릴 때 이런 체계가 다 서 있는 거야, 나는.
무슨 말인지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어? 내가 무슨 뭐 정규대학에 가서 공부를 해서 뭘 해서 <laughs> 전부 방송통신대학이 뭐, 뭐 그런 식으로 강의를 했지.
네, 그렇죠. 아,
강의 들었지.
아, 네,
그래, 그래. 그런데 난 어려서 모든 상강, 사서삼경이나 뭐 이런 모든 천재들의 서적을 어려서 다 독파했잖아. 어?
네,
그러니까 사상체계가 지금 있는 모든 철학자들은 이 유치원생들이 음, 체계가 돼 있단 말이야, 나는.
아, 네네, 네, 예,
알았지? 그래서 고독을 하나 물어도 나는 바른 답을 해주는데 다른 사람들 엉뚱한 동문서답하고 앉아.
네,
체계가 안 잡혀 있는 거야.
맞습니다.
어? 그래서 내 강의가 보기는 저래 보여도 인기가 좋은 거야.
네,
응? 쉽게 이야기해 주잖아.
네,
점점. 그 자네 오늘 고독에 대해서 물으면 내가 그런 대로 답을 해줬지.
네, 네. 정, 정치부터 고독까지 이렇게 체계가 잡혀서 제가 다, 다 이해가 됐는데,
음. 어, 그러면 영성 단계의 고독, 영성적 고독은 제일 위에 있다.
네, 예, 생존적 고독,
알았지? 제일 밑에는 뭐예요? 생존적 고독이. 음. 그 중간에 뭐예요? 관계적 고독이야.
관계적 고독, 아,
관계. 뭐, 뭐, 장관이 됐든 뭐가 됐든 자기 목표지향적으로 살다가 뭘 자기 나름대로 이런 관계들이 형성되잖아.
네,
그 인간관계, 뭐, 골프 회원, 뭐, 뭐, 무슨 회원, 뭐, 바둑, 뭐, 이게 다 관계를 위해서 관계적 고독을 해결하려고 다니는 거야.
네, 예.
그래, 안 그래? 응?
이제 결국 그 세 가지 고독도 신인님 앞에서는 그냥 시원하게 풀릴 것 같은 확신이 드네요, 제가.
음. 그래, 확실하지?
<laughs> 예.
어, 그래, 그런 거 내가 다 터득하고 여러분한테 강의하는 거 아니야.
또 신인이시니까.
그런 인간들의 궁극적인 모든 고독의 문제가 밑바닥에서부터 대가리까지 다 섭렵하고 내가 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laughs> 그래, 빨리.
미래가 기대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래요. 그 정도 하고 빨리 또 움직여야 돼.
네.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